되겠지. 여기도 에이치디엠아이 있지 않겠어?
돼? 여기도 옛날에 됐었어?
에이치디.
진짜 뭐가 있다 네가.
봐, 봐봐요.
진짜?
봐봐요. 여기에는 씨감자.
와. 그래?
그리고 여기에는 당근,
아.
원석이가 다 찍었어요.
수박, 그리고 여기에는 토마토가 있... 어.
그걸 어떻게 떼왔어?
와, 이게 날라갔던. 어, 왜? 뭐야? 뭐야?
막.
누이.
여기도 빨래 또 있어, 엄마.
은야 비켜줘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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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엄마 우리랑 같이 살면 빨래.
알! 알! 아이. 은야 비켜. 알! 아이.
어떤 거?
저건 저거 한 거입니다 이거.
아, 좀 그거는 그, 그, 그래 좀.
제일 비싸던데?
그래.
근데 현석이 준 신발도
하.
나도 그냥
조금은 좀 저렴했어. 근데 나는
응, 응. 그럼 이, 이건 뭐야?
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사, 이십오, 이십육, 이십칠, 이십팔, 이십구, 삼십.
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오.
일시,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, 십이일 화요일 다섯 시 사십 분, 여섯 시, 다섯 시 사십 분에서 여섯 시 사십 분에 끝나.
응, 그거 누가 만들었어? 형아가 아니고 원석이야? 원석이가 만들었어. 어, 형아도 아니야, 저렇게.
장소, 시립관문, 내가 다니는 어린이집 이 층 공동놀이실, 아빠 내용 아빠랑 함께하는 신체 놀이수, 목장, 편한 목장.
아, 웃기는 새끼. 아빠.
여기 봐, 여기도 하나. 여기 바닥에 놔.
이거 제가 한 거입니다.
엄마 너
뭐라고 줬어?
어, 오빠.
빼고 하면 돼.
잘, 우리는 손질 안 해.
아우. 오나 나와. 어.
애기 땀나게 하지 마.
야, 돼야 돼. 야, 내가 너
빨간 비리인데.
어.
할아버지 이야기해요.
자, 오늘 모자 씌우자.
야,
어유, 어유
아,
야,
잘하네.
가져가 봐, 일단.
냅둬 여기다 더
어, 잘했어. 박수, 정문아.
가져왔네.
야.
아니, 이제 사다
정원석이 잘하는 건 아니지, 할아버지가.
우리는 콜라야.
할아버지 다.
통화했는데.
야, 김치 한 통 딱이다, 야.
자, 준비. 알, 아이, 아.
이만큼 이거 맛있게 생겼다, 이게.
뭐야, 이거까지 떨어뜨려 버렸네.
얘는 이걸 갖다 먹어 맛있게.
세 개 다 넣었어?
어.
원래 가위 맞기. 이거 저만의 맞기를 보여주겠습니다. 가위 맞기. 음, 음, 계속 맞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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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고. 가위 맞기.
할머니
내랑 틀 맞기. 일, 이, 칠, 알.
귀여운 그
아래 맞기. 몸통 맞기. 위 얼굴 맞기. 나 투 할 수 있다. 알.